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오늘은 정현이와 다은이의 먹방을 해볼 거예요. 바로 시작해볼게요. 스컵 짠! 이렇게 됐습니다. 쟤는 벗겨볼게요. 냠냠냠. 이렇게 지우기로 지우는 거예요. 네, 또 벗겨줄게요. 냠냠냠. 짠! 이렇게 했습니다. 또 벗길게요. 냠냠냠. 자, 됐습니다. 이제 마지막 냠 냠냠냠. 찌 이렇게 이렇게 슉 이렇게 케이크 냠냠냠. 엄청 맛있대요. 짠! 이렇게 먹여줄게요. 냠냠냠. 짠! 이렇게 또 먹일게요. 냠냠냠. 짠! 이렇게 껍데기는 뺏고 이렇게 버릴게요. 샥. 이제 안녕.